자, 솜니아 홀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현재 시간 솜니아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200원 들어오면서 어제 800원대 상장가 이후에 약 40% 넘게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수익 보고 빠져나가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현재 구간 더 큰 상승을 위해서 대기 중인 분들도 계실 거예요. 자, 수렴 패턴이 나왔기 때문에 수렴 이후에는 다시 매물들이 터지는 구간들이 나올 텐데, 자, 거래량을 보겠습니다. 거래량 보면 세력들이 전혀 빠져나가는 흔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추가 매수하는 행렬이 나오기 때문에 상승 기류 기대해볼만 하겠습니다. 자, 오늘 두 가지 중요한 호재 가지고 왔는데요. 첫 번째는 lockup 이슈와 소각 이벤트, 두 가지 이벤트 충분히 상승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챙겨봐야 되는 이벤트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바로 출발합니다. 자, 먼저 코인 투자자를 위한 종목 소통방 안내해드립니다. 현재 1088명이라는 소장한 분들이 함께하고 계신데요. 종목 추천뿐만 아니라 수익 볼 수 있게끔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참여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자로 소통이라고 남겨주시는 분들께 카카오톡방 소통방 들어오실 수 있게 문자로 비밀번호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호재입니다. 코인 가격을 장기적으로 급등시키는 것을 의미를 하는데요. 최소 500%에서 많게는 3000%까지 상승분을 주는 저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절대로 무시할 수 없는 이벤트인데요. 특히 이번 이벤트는 보여주기식이 아니라 실제로 물량을 없앰으로써 가치를 높이는 작업들을 할 것이라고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호재는요, lockup과 언락에 대한 이슈입니다. 자, 코인이 만들어질 때 lockup을 진행되면서 팔지 못하는 물량을 만들게 돼요. 하지만 일정 시간이 흐른 후에 가격이 상승했을 때 재단에서 팔면서 가격 수익 실현을 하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시간의 지남에 따라 1원 있던 코인이 10원이 되고, 자, 100원이 되었을 때 시점에 재단에서 lockup 해제라는 것을 거치게 됩니다. 따라서 코인 물량들을 집어 던지면서 상승 이후에 급락하는 현상을 반복되게 되는데요. 자, 문제는 개인들이 이것을 너무 늦게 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피해를 보고 계시죠. 자, 하지만 현명한 투자자들은 lockup 일정에 맞춰서 매매를 하시고 계신데요. lockup에 맞춰서 가격을 끌어올리는 작업들을 합니다. 여러분들 재단이라고 생각해보세요. 가장 높은 가격에서 물량을 팔기를 원하겠죠. 자, 반대로 lockup 해제되는 순간 가격은 곤두박질 치면서 하락으로 전환됩니다. 그래서 절대로 뉴스 보고 매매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뉴스 보고 매매 투자자들은 내가 사면 하락으로 겪는 현상을 겪는 것이 바로 이 코인판인데, 각종 커뮤니티에서 호재와 이슈들을 내뿜으면서 가격을 끌어올리는 작업에 우리는 현명하게 매매를 해야지만 큰 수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최소 500% 이상 상승 가능성이 있는 이 호재인 만큼 눈여겨보셔야겠습니다. 자, lockup 이벤트는 거의 대부분 코인에 진행되고 있죠.
유명한 리플 코인에서도 리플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lockup 해제 때문에 시세 조작 뻥튀기를 하였다라는 폭로가 나오면서 큰 파장을 모았었는데요. 실제로 lockup으로 수익 본 사례 많습니다. 시바이누 코인 투자했더니 1조 원 벌었다. 900만원 투자했는데 7조 원 벌었다. 자, 400만원 투자해서 17억 원 벌었다는 2021년도 기사처럼 이 lockup 이슈로 큰 돈 번 사례 많습니다. 페페코인 4만원 투자했더니 700억 원 수익 잭팟을 보았다. 무려 로또 맞은 격이라고 생각합니다. 로또 한 10번 맞은 격이라고 생각해요. 자, 그래서 이런 대박 코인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누누이 드리고 있어요. 자, 이런 것들을 어떻게 잡아갈 수 있느냐? lockup 해제되는 코인들을 모아서 제가 정리해 드립니다. 자, 자료집 충분히 받아보시고 오를 수 있는 이런 lockup 해제 코인에 여러분들 소액으로 분산 투자해 놓으시는 걸 직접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립니다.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2021년도 7000% 넘게 상승한 코인을 현재 세력들이 계속 매집되는 것을 포착했습니다. 자, 비공개의 히든 종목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최소 5000% 넘게 상승 가능성이 나오면서 재단과 세력들이 비밀리에 매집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거래량이 계속해서 발생되는 만큼 세력들이 매집을 진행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이 시기만 잘 노려도 우리는 소액 투자로 큰 부를 이룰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런 종목 제가 소통방에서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상단에 제 개인 연락처로 소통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 매수 매도가, 재단 목표가, 또한 lockup 비공개 자료, 이 비공개 자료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료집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절대로 금전 요구나 가입 권유하지 않으니까 참여해 보시면 되겠는데요. 제가 왜 개인 연락처를 공개하느냐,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릴 수 없는 것들이 참 많습니다. 자, 영상에서 풀어버렸더니 이 다른 유튜버들이 이걸 가져다가 여러분들께 금전 요구하는 그런 사태가 발생돼서 제가 고민 끝에 제 개인 연락처를 오픈하니까 여기로 소통이라고 두 글자 문자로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달리 조건 없습니다. 소통이라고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신 분들께 소통방 들어오실 수 있는 카카오톡방과 참여 코드, 비밀번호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참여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lockup 일정 해제 반드시 아셔야 돼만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반드시 명심하시고 수익 보는데 꼭 도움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면서 다음 시간에 소통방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